네, 영광군 수협의 굴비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쇼스 박기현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윤경입니다.
네, 아무 굴비하면 또 영광 아니겠습니다.
그쵸.
하, 요 깨끗한 공기, 깨끗한 물에서 아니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거고요.
네.
저희 또 이제 방학 맞이해서 또 이제 구정 연휴 다가오고 집에 뭐 고기는 많이 있으시죠.
그쵸. 음. 네. 음.
예, 근데 생선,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고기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딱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국내산 참조기. 많죠, 마트 가면. 예.
네.
근데 얼마나 이제 퀄리티가 뛰어나느냐, 얼마나 섭간을 잘했느냐, 이거 차이거든요.
음.
영광 수협이 보증이에요. 예. 이거면 끝난 거죠. 영광 법성포 굴비, 백 퍼센트 국내산.
네.
자, 가격을 보여드릴까요? <gasps> 육십 미.
네, 육십 그램 육십 마리 챙겨드리는데 사만 구천사백십 원 요렇게 해서 가져가실 수 있고 마리당 가격 따져봤더니 팔백이십사 원꼴이요?
예. 예. 얼마예요, 한 마리? 예.
말도 안 되죠. 자, 홈앤쇼핑이 어렵게 방송 준비했으니까요.
음료수 한, 한 캔입니다. 예.
오늘 모바일 앱 쪽으로 오셔서 좋은 가격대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이거 영광군 수협에서 품질을 보증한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굴비라는 게 어떻게 이제 섭간을 했는지 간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해서 정말 사이사이에 섭간을 통해서 그 전통 방식을 통해서 이렇게 굴비를 만들어내는데요.
네. 천일염으로. 예. 음. 예.
진짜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음.
제대로 된 굴비를 원하신다면 지금 오셔야 되세요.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앞쪽에 육십 미를 다 보내드리는데 이 제품은 고객님 이력 조회가 돼요. 예, 마크를 보시면 이제 팩 하나하나에 이력 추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력 조회라면 생산부터 과정이 다 나와서 판매까지 어떻게 했는지.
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 과정을 이게 한 단계만이 아니라 잡는 거, 수매, 가공하는 거, 손질하는 거, 출고해서 고객 댁으로 배송하는 거, 전 과정 영광군 수협의 관리.
네. 음. 네. 오. 네.
수협을 못 믿으면 어떻게 물고기를 먹어요, 생선을?
그쵸.
농협을 못 믿으면 어떻게 쌀을 드세요, 과일을 드세요?
음. 맞습니다.
믿으셔야 되고, 예, 포장 자체도 정말 이제 우리 주부님들 편하게 다 해놨어요, 이렇게.
네. 음. 어.
예.
요렇게 돼 있어요.
네.
두 마리씩 두, 두 마리씩 각각 포장되어 있고 여기 사이사이에 다 점선 있거든요.
음. 음, 커팅되고, 예. 음.
그래서 그냥 쭉 뜯어서 요리하실 때 쓰시면 되는데 요렇게 해서 한 팩씩 한 팩씩 꺼내서 쓰시고 자, 보관하실 때는 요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요쪽 냉동실로 쏙!
예. 예. 음. 예. 말아가지고 냉동실에. 예.
보관도 너무 편해요. 자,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왜 윤경 씨한테 이거 들으라고 한 줄 알아요?
음.
이 굴비가 윤경 씨 얼굴만 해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윤경 씨한테 들라고 한 거예요.
<laughs> 저 가릴까요? <laughs> 네.
예. 금방도 사이즈도 괜찮고 뭐 저 육십 그램짜리, 칠십 그램짜리 다 준비했고 집에서 드실 때 요거 살짝 이제 비닐을 제거하는 것도 좋지만 뭐 취향에 따라서 그냥 드셔도 되고 이게 굴비 굽는 냄새는 항상 이제 기분 좋게 해요.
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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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임금님 수라상에 바쳤던 그 굴비라고 하잖아요.
수라상 두툼하네 이게.
살밥 굉장히 두툼해요.
먹을 게 많아야 되거든요.
음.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그리고 살이 이게 영광 법성포.
네.
아, 이 촉촉하잖아요, 얘가.
음?
촉촉 팍팍하지 않고 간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이게 간도 잘 되어 있어.
오.
예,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쪽쪽 엄마가 뜯어가지고 밥에 얹어주면 얼마나 좋아요.
네. 어우, 맛있겠다.
그리고 저는 워낙 먹을 게 많으니까 여기 들고 먹어, 들고.
음. 어.
이 두툼하거든요, 살이. 그냥 들고 굴비 갈비.
그러니까. 어.
굴비가 아니라 이건 갈비입니다, 갈비.
갈비 뜯듯이.
살밥 토동실하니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후라이팬에 안 굽고 에어프라이어기에 이렇게 구우니까 뭔가 집안의 냄새 좀 덜 나면서 맛있게 잘 구워지더라고요.
야, 두툼하네. 음, 네. 음, 야, 이거 밥 말아가지고 뜨거운 물에 딱 밥 말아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네.
네. 어, 네.
예, 입맛 없을 때.
요렇게 해서 이제 구워 드셔도 되고, 이제 또 굴비 하면은 양념해서 요렇게 조림 많이들 챙겨 드시잖아요.
구이 너무 좋고, 예. 음. 조림, 예. 야,
대박이에요, 진짜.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요 살밥 좀 보세요.
예, 시래기 좀 넣고, 예. 어, 얼큰하게. 이야, 이거를 밥에 얹어요, 또.
오, 밥이 싹 얹어갖고 여기에 또 국물 싹싹싹 해가지고 요대로.
아, 국물 좀 넣. 야, 이분 드실 줄 아시네. 야, 윤경 씨가 이런 거 좋아했구나.
예, 아이 집에서 이렇게 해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살짝 또 살을 으깨야 돼.
어, 이렇게 이렇게.
야, 으깨가지고. 오, 이거는 좀 뺏어 먹어야겠다.
대박이다.
예, 이건 좀 뺏어 먹어야겠다.
음,
야, 좋아요. 좋아요. 이건 좋죠.
음,
아유, 행복해요, 새해부터.
맛있어. 음,
아.
살살 녹아요. 그냥 싸르륵 녹아요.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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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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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대박이야.
요거를 으깰 때, 요렇게 살짝 으깨줘야 돼.
음, 음.
살짝. 이거, 이 느낌 알 거예요, 우리.
아,
왜 살짝 고슬고슬한 밥 위에서, 아!
요거지.
요거지. 오!
음. 아니, 며칠 전에 예능에 굴비 조림, 굴비찜 막 이러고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어찌나 먹고 싶던지. 집에서 고객님 저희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꼴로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찜부터 시작해서 구이부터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저희 오늘 설명을 최대한 짧게 하고 많이 먹읍시다.
음, 네.
예, 설명을 최대한 딱 오 분 정도로 정리하고, 예, 설명 이제 많이 안 할 거예요.
많이 먹기. 어.
우리 먹어야 되니까.
음.
자, 국내산 참조기 영광수협 법성포. 아, 법성포 굴비 수협 보증 육십 미에 육십 그램짜리 사만 구천 원.
네.
예, 한 마리에 얼마?
음.
얼마입니까? 예.
팔백이십사 원 꼴 마리당 요렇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지금 모바일 앱 쪽으로 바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
재개발해 주세요. 내 맘을 그냥 두지 말아줘요. 금싸라기 같은 내 맘을 내 맘에 전철역을 내려줘요.
네, 영광
그대만이.
어, 네.
법성포 굴비. 야, 이거는 뭐 사야죠. 예, 영광 수협이 모든 걸 보증하는 거죠.
그쵸. 음.
예, 수매, 관리, 가공, 배송까지 다 책임지는 거.
네.
그래서 믿고 드실 수 있고, 야, 이게 사이즈가 한 육십 그램 정도 되는 걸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데 충분하네요.
네. 네.
예, 시원해요.
그럼요. 육십 그램짜리 육십 마리 준비했는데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꼴로 예, 가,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오늘 만나시고 워낙에 이제 굴비 방송이 굉장히 귀했어요.
예, 음. 예, 예. 음. 와, 예. 네. 음. 귀하죠, 예.
예, 오늘이 기회입니다. 오늘 챙겨가세요.
음. 야, 살밥 보세요.
아, 살밥 보세요.
이게 굴비 요 살을 좋아하시는 이유는 여기 간이 잘 돼야 돼요.
음.
또 천일염 섭간으로 기가 막히게 삼삼하게 했고, 그리고 영광 법성포 굴비, 굴비는 쩍쩍한 살이 이렇게 부들부들 척척.
그쵸. 네. 음. 그쵸. 부들부들.
그래서 우리 아이들 또 방학이고 입맛 없을 때 이렇게 흰밥 위에 싹 얹어가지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음. 네. 아우, 백 세트.
아시잖아요. 백 세트 돌파 손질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해동해서 비닐만 살짝 걷어내고 바로 불 위에 구워주시면 뭐 오래 걸리지가 않으니까.
네. 음. 네. 맞아요. 아니, 일단 간이 적절하게 잘 돼 있어서 따로 뭐 하실 거 없이 이렇게 싹 구워내잖아요.
예, 함께 먹는데. 예. 음, 그렇죠.
그러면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
음. 아, 밥도둑.
예, 거기에다가 이제 뭐 조림 같은 거 하실 때 바닥에 고사리 같은 거 까시고 무 싹 깔아가지고 양념 자작하게 해서 하시잖아요.
밥도둑. 음. 조림 좋죠. 예. 아, 고사리. 아. 예.
와, 기절해요, 진짜.
예. 이거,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 이게, 이거는 어떡합니까, 이거.
예.
무 좀 깔고, 아, 고춧가루 뿌려서.
아, 예.
근데 이게 간을 따로 안 하셔도 되는 게, 요 이제 천일염을 섭간을 해놨기 때문에 요 굴비에서 간이 나와.
음. 그쵸.
아, 그리고 살이 이게, 으아, 옴팡지입니다, 이게.
어. 살살살살 녹아요. 어떻게 되게 신기한 게 입속에 쏙 넣으면 어, 훌떡 넘어가는.
아우, 여기다 밥, 밥 위에 얹어서 그냥, 아, 배고픈 시간인데 지금 자원인데, 예, 어떡하죠? 어, 또 방학이고 구정 연휴고 먹을 것 많이 필요한데 이거 냉동실에 그냥 저희 또 이제 팩포장 다 되어 있으니까 돌돌돌 말아서 넣어놨다가 한 팩씩 끊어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laughs> 음. 네. 네. 음.
찜도 조림도 찌개도 구이까지 완벽하게. 자, 그러면 어디서 만든 굴비? 굴비하면 영광.
네.
그리고 수협이 다 보증하죠. 수협이 보증, 품질 보증.
맞습니다. 자, 그 영광 수협굴비를 오늘 챙겨가시는데요.
예.
수매, 가공, 판매, 배송까지 모든 과정을 다 영광군 수협이 직접 관리하고 보증하니까 믿고 드셔도 되세요.
네.
자, 백 퍼센트 국내산 영광 법성포 굴비 오늘 육십 그램 육십 마리 사만 구천사백십 원으로 맞춰드릴 거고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 꼴.
그럼요. 예. 음. 네. 예. 아. 얼마예요, 그러면? 그렇죠. 예, 팔백이십 원.
대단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팔백이십사 원꼴에 드리는데 조금 더 이제 큰 거를 원하시면 칠십 그램 사이즈도 저희 이 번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 네.
저희 일 번 인기 많네요. 사만 구천사백십 원에 육십 미, 마리당 구백 원도 안 되는 꼴입니다. 주문할 시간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안 되면 백 번 천 번도 다가가 볼래. 마지막인 것처럼 아하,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금도끼로 찍어 은도끼로 찍어 내 사전에 포기는 없어. 아, 난 될 때까지 찍어. 난 될 때까지 찍어. 인생이란 길고 긴 여행, 앞이 막막하고 한숨이 날 때 내일 걱정은 내일 해도 돼. 오늘을 더 즐겨봐. 남들은 잘 나가 보여도 걱정 없는 사람 없단다. 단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 마음이 가는 대로 해. 아하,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금도끼로 찍어 은도끼로 찍어 내 사전에 포기는 없어. 아, 난 될 때까지 찍어. 난 될 때까지 찍어. 사랑도 인생도 내가 만들어갈래.
네, 아, 뭐 고등어는 안동강 고등어. 예, 아유, 갈치는 또 제주산이 맛있다고 하고요.
네. <laughs> 그쵸.
예, 예, 영광이죠.
그리고 굴비는 아무래도 영광 법성포죠. 예.
예, 많이 드셔보셨고 뭐 여기서 나는 것만 드셔보셨을 거예요.
예.
근데 더 좋은 게 오늘은 저희가 이제 수협, 영광 수협의 이제 굴비입니다.
음. 네.
영광 수협에서 만든 브랜드고, 요 굴비는 또 이제 섭간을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천일염으로. 예.
예, 예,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전통 방식의 섭간을 하는데 뭐 아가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에다가 꼼꼼하게 이렇게 간을 해서 진짜 잘 말려서 이렇게 보내드릴 건데요.
음, 꼼꼼하게 하죠. 예. 음.
워낙에 참조기로만 사용을 하잖아요.
예. 음.
그리고 어, 섭간을 통해서 간을 잘 만들어서 보내기 때문에 드실 때 고객님 따로 뭐 요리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졸여만 드셔도 구워만 드셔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예, 아유, 지금도 이제 어, 저녁 때 뭐 해 먹지 걱정이시죠, 고객님?
음.
요즘 또 방학이고 해서 새끼 다 챙겨주셔야 되죠, 우리 아이들도.
네.
야, 이거 먹거리 없을 때 딱이죠. 냉동실에 이제 쟁여놨다가 한 팩씩 꺼내가지고 구우는데 어, 오래 걸리지도 않고.
음. 어. 그쵸.
그러니까 비늘만 살짝 이제 해동해서 손질하면 되니까. 이렇게 구워가지고 지글지글지글지글.
아, 네.
그러니까 입맛이 없을 때 우리 다섯 살짜리 아가들이나 예, 우리 어른들이나 요거 이제 삼삼한 게 들어가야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생선이 이럴 때 밥맛 없을 때 흰밥에 얹어서 그냥 싹 먹을 때, 이럴 때 입맛이 돌아오잖아요.
맞아요. 예. 어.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 왜 이 생선 많이 먹여야 된다고 하잖아요.
음. 예, 먹어야 돼요. 단백질. 예.
근데 확실히 영광의 법성포 굴비다 보니까 맛이 진짜 좋더라고요.
음, 음. 예, 예. 맛이 좋죠. 예.
살밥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음, 부드러워서.
간도 잘 되어 있고요.
예.
다른 반찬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약간 이제 굴비살이 우리도 많이 먹어봤지만, 야, 고등어는 약간 이제 마른 느낌이라면, 뭐 고등어도 잘 드셨지만, 그러니까 부드러운 느낌이죠, 굴비살에.
음. 그쵸. 음? 예.
예, 다른 데 갈치도 이거 못 따라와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기름기가 싹 돌면서 그 부드러운 그 식감.
예, 굴비의 부드러움은, 음, 음, 부드러운 거 있잖아요. 살짝 녹잖아요. 예, 예, 녹아요, 녹아요.
그래서 한 입 딱 무시잖아요. 그러면 입안에서 녹아요. 녹아요. 신기하게.
뭐 조림도 좋고 찌개도 좋고 찜도 좋고요. 예, 저희 오늘 요거 이제 아, 영광 수협에서 예, 수매 관리 요거 배송까지 다 책임지는데, 예, 마리당 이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굴비가 팔백이십사 원?
음. 네. 네. 육십 그램인데 팔백이십사 원꼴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육십 그램짜리가 너무 싸네요. 예.
구이부터 찜부터 뭐 탕부터 다 예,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신데요.
음. 예.
지금 난리 났어요.
예. 난리 났어요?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이 계세요?
왜 줄 서신 거예요? 아, 줄 섰구나.
마흔 분 이상 지금 대기하고 계신데 그럼 대기하지 마세요.
<gasps> 예. 음.
모바일 앱 쪽으로 오시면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꼴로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오늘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고객님 급하실 거 없습니다. 아직까지 살, 사실 수 있어요. 구매 가능합니다. 대신 상담만 연결하시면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음.
주문 접속자 수, 하신 분하고 지금 대기하신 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자, 모바일 앱이나 예, 자동 주문 전화 쪽으로 연결하시고요. 홈앤쇼핑은 항상 이제 모바일 앱으로 주문하셔야 요 할인 적립 혜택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주문하시죠. 구성 일 번. 아, 이거 육십 그램짜리 육십 미 팔백이십사 원. 예, 한 마리에. 너무 좋습니다. 오백 세트 돌파. 주문할 시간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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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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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네, 아, 육십 마리에 이 가격이라면 사야죠. 사만 구천 원에 육십 마리라는데, 아유, 한 마리씩 먹어도, 아이고, 하루에 한 마리씩 먹어 두 달을 드시네.
네. 음. 네.
방학 걱정 끝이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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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어.
이 맛은 다 알잖아요, 우리가.
아, 윤기가 정말 사르르 흐르면서 요 짭조름하면서도 고소한 맛 있잖아요.
예, 이 맛을 아는데, 예. 음. 아, 굴비살이 저는 생선 중에 개인적으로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물고기 물고기 찾는 우리 아이들도 굴비 다 엄마가 쪽쪽 찢어가지고 얹어주면 기가 막히게 밥 한 사발 뚝딱이죠.
그쵸. 음. 네.
이거 보세요.
좋습니다.
살밥 보세요.
아.
이게 영광 법성포, 아, 영광 수협 굴비니까 이게 퀄리티가 다르네요.
네. 어. 맞습니다.
다릅니다.
전 과정을 다 영광 수협에서 예, 관리 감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 믿고 드셔도 되시고요.
예. 음. 예. 음, 관리하죠. 예. 하, 굴비의 고장.
예.
굴비하면 영광, 영광하면 굴비.
영광이죠.
그 맛이 너무나 일품이라서 뭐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그 수라상에 올리, 올라간 그 맛을 한번 오늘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차, 이렇게 그냥 탁탁탁 선별해가지고 손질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이런 모든 과정을 이제 수협에서, 예, 우리가 수협 믿고 하잖아요.
음. 네.
왜 쌀을 농협 거 사세요?
그쵸. 음.
믿으니까. 왜 생선은 수협 거 사세요? 믿으니까. 예, 퀄리티가 거짓말 안 하는 거고 안전하게 또 이제 천일염으로 다 이제 섭간을 합니다.
네.
소금물에 담갔다 빼는 거 저희는 안 합니다. 이렇게 일일이 섭간을 해서 딱 팩포장 하나하나 한 마리씩 해서 고객님 댁으로 딱 수협에서 보증해서 배송을 해드리니까 집에서 받아서 해동해서 그냥 굽기만 하면 끝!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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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반찬 걱정 끝.
끝.
왜냐하면 이제 두 달 동안 밥 차려야 돼요, 새끼를.
네.
요즘은 또 초등학생들은 방학이 두 달이더라고, 안 쉬고.
아. 맞아요. 아니 지금 제 주변에 아이 있는 엄마들 아우 죽겠다고 난리예요.
이거 엄마들 어떡하라고. 난리 났죠. 예. 집 나가고 싶대요, 다.
예.
밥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그럴 때 고객님 반찬 고민하지 마시고요.
예. 음.
이렇게 굴비 준비를 하셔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구워주시고요.
네.
찌개 끓여주시고요.
좋죠.
예, 탕해서 드시고요. 졸여 드시고요.
음.
맘껏 드실 수 있는데 가격 또한 부담 없이 낮춰드리겠습니다.
예. 낮춰드려요?
예, 육십 그램 육십 마리 챙겨드리는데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 꼴.
예.
모바일 앱 쪽으로 오시면 적립금도 있으니까.
아, 너무 싸다. 한 끼 해결하는데 요거 한 마리면 되니까 팔백 원에 야, 한 끼를 해결하는 거예요.
예. 그쵸.
예, 이게 컵라면보다 싸네. 컵라면보다 싸요. 예, 대단한 겁니다.
아, 대단하네요.
자, 찰밥 보시면서 영광 법성포 굴비 수협에서 모든 품질을 보증합니다.
음.
주문할 시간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상 쓰지 말아요. 그게 싸요. 쓰디
네, 아, 굴비입니다.
아, 네.
예, 굴비예요. 예, 이거 얼마예요?
음.
이거 아우, 요즘 반찬, 밥 반찬이 걱정이에요.
<laughs>
예, 한 끼 먹던 애들이 세 끼를 달래 하루에.
네. 아, 그 새끼 반찬을 어떻게 차려줘?
예, 얼마예요? <laughs> 못 차려요, 못 차려.
어.
예.
야, <laughs> 한 끼, 한 끼, 한 끼, 한 끼.
<laughs> 예? 굴비인데요? 법성포인데요?
예, 한 끼.
마리당 팔백이십사 원 꼴?
안녕하세요. 영광에서 왔어요. 예.
아니, 오랜만에 보여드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이렇게 정말 좋은 가격 보시잖아요.
굴비가. 음, 음, 예. 얘들 눈빛을 봐.
오늘 하세요.
얘들이 지금 눈빛이 매서운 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음, 음.
내 몸값이 얼만데.
네.
예, 홈앤쇼핑에서 나를 팔백이십사 원에 팔아넘겨?
<laughs>
예, 용서하지 못해. 예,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예, 우리 고객님도 어려우시다 요즘 경제 사정이. 예, 이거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
예.
아니, 진짜, 음, 육십 그램씩 요렇게, 예.
그리고 예, 예, 이 포장 상태가 이게 수협에서 관리를 해서 그런지 저는 이 포장 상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도요. 육십 그램씩 육십 마리 챙겨드리는데 두 마리씩 요렇게 각각 각방 쓰고 있거든요.
예, 두 마리씩. 음. 예. 예. 어머. 예.
그래서 요리하실 때 요거 한 팩씩 한 팩씩 뜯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보관할 때는 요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음, 요렇게 넣으시면 되세요.
음. 음. 어, 실하다. 예. 예. 요게 지금 육십 그램짜리가 이 사이즈예요. 예. 확 말아서 넣고. 예. 육십 그램짜리.
보관도 너무 편하죠.
예.
음.
확, 상당히 크네요. 육십 그램짜리 지금 인기입니다.
어, 이게 많아요.
예. 육십 미 한 마리당. 어, 이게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한 마리당 이거. 예. 한 마리당 이거. 예.
팔백이십사 원 꼴.
팔백이십사 원 거.
네.
이게 왜 나왔지? 요거.
<laughs> 아!
예, 요거고 이게 집에서 해동을 하셔가지고 보통 두 마리씩 익혀서 드시잖아요.
네.
구워서.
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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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게 맞나요? 이거였나요? <laughs> 예, 이거 맞죠?
예. 그거 드시면 돼요.
예, 이걸 아, 아, 요, 요, 요거, 요거 촉촉한 거 보세요 지금.
예. 아, 윤기 촥 흐르면서 살밥이 이렇게 도톰해요.
아, 예. 야, 이런 거 먹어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음.
예. 예. 두툼하고 얘가 운동을 했나?
네.
예.
어. <laughs> 살을 찌운 거죠.
두툼하네. 이거 헬스를 다녔나 이 친구가?
예.
영광에 헬스장이 좋은 데가 있나 보다.
<laughs> 그거 그렇게 다 들고 드시려고요?
얘들 두툼하네. <laughs> 이건 좀 갈비처럼 뜯어요.
욕심이 많아. 어.
와.
갈비처럼 요거, 어, 지느러미 떼고, 예, 팬에 이렇게 구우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손질 안 하고 에어프라이어기에 딱 구워가지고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우! 응. 응. 예.
음.
아, 밥에 얹어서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그쵸? 적당하게 섭간이 잘 돼 있어서.
석, 아!
응.
이게 제가 지금 먹었는데도 짜다는 느낌이 아니라 쌈쌈, 삼삼한.
간간하니. 음. 어.
음.
짭짤하니 그 고소한 맛 있잖아요.
음. 음. 음.
요렇게 해서 구워 드시고, 그리고 얼마 전에 예능에서 난리 났었어요.
막 밥을 먹고 싶네. 이러니까. 예. 예능에서, 예. 누가, 누가 이걸 또 먹어가지고, 어?
굴비 나와가지고 굴비, 어, 굴비조림 나와가지고 난리 났었거든요.
굴비 장사 잘 되게 한 거야? 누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요렇게 살싹.
누가, 예. 아우!
에, 어머머머.
아!
어머, 저 살밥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잘 안 들어지네.
어머. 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이거를 또 어디다가 넣어요?
요렇게. 예. 밥 위에 싹! 국물 싹!
아! 끝. 예, 오늘, 예.
요거, 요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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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오늘 이거.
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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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이겁니다.
하, 이거는 뭐, 예. 이거는 뭐 더 이상 방송이 필요 없습니다.
예. 아.